이거 뭐 4개로 나눠져 있는데? 어떻게 하지? 위아래야. 내가 밑에. 빨리 줘, 빨리 줘.
초코 여기. 여기. 마시멜로 여기.
우유 너야, 우유 너야.
나야.
그래서 초코나 꺼내. 빨리 가서 초코 하나 더 줘. 두 개를 탁탁 올려놔야지. 던져 그냥. 반대쪽으로 이렇게 던져. 축. 어, 넣었다 내가. 야, 내가 넣었어.
잘했어.
<laughs> 반대로 던져야지. 야, 저 탄다, 탄다.
이건가? 아니다. 아, 왜 안 집어넣어?
어, 뭐야, 일로 왔어, 일로 왔어.
큰일 날 뻔했네. 일단은 초코.
그 초코는 내가 하고. 나 우유를 달라고. 아, 벌써 터졌어 이거. <laughs> 뭐 갑자기 이동하네.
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, 이거? 난 초코를 주고 우유를?
초코 반대쪽 대각선으로 착착 던져. 바로 착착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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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<laughs> 됐어, 됐어. 됐어. 우유 넣어, 우유 넣어.
아니, 이게 뭐야.
우유 넣으라고. 두 개만 주라고, 바보야. 차 넣고. 차 넣고. <laughs> 이거라고, 이거라고. 아, 안 들어갔다, 안 들어갔다.
아, 이게 뭐야?
한 칸 밑에 있다, 한 칸 밑에. 야, 그거 줘, 그거 줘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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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뭐. 뭐 안 담기냐, 이거? 안 됐다, 아직.
빨리 더 하고, 빨리 저거. 저거 휘핑크림, 휘핑크림. 아, 뭐 하냐고! 아, 너 너무 못했어.
아, 왜 이렇게.
야, 이거 별 한 개도 못 땄다.
아, 멸망개!
야, 정신 안 차려.
치욕이다.
빨리 차. 바로 그 자리에서 던져. 차. 아, 뭐 하냐고.
아니, 이거 왜 안 가지냐.
아, 내 방향을 쳐다봐야지. 와, 누르고 있으면 화살표가 나오잖아. 연습해봐. 너 틀려 먹었어. 맞추면 된다고. 나한테 탁 던져. 그래. 탁 가지고.
됐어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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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 빠른 다시. 저는 지금 집는 끼가 헷갈려.
자, 다가오지 말고 그냥 던져.
아니, 왜 돌아가냐니까?
아,
아니, 요게 돌아가.
됐어. 너 돌아가.
아니, <laughs> 아니, 이게 돌아간다고요.
야, 너 고향으로 돌아가.
안 던져지냐고.
잘만 가는 거. 잘만 쏙쏙 들어가는 거. <laughs>
아니, <laughs> 이게. 아유, 답답해.
아, 고향으로 돌아가.
됐다. 됐다. 아, 좀 받아.
아, 그냥 던져.
잘 넘.
컵 준비하고.
컵 준비.
아니, 여기 말고, 바보야.
아, 거기 아니다.
어디가? 여기 내면 되잖아. 왜?
거기다 두면 어떻게 컵을!
아이고.
동네 사람들!
빨리 휘핑크림 말고, 휘핑크림 말고, 빨리 빨리 마시멜로, 마시멜로, 마시멜로. 초코 마시멜로 빨리. 아, 걷다가 던지면 어떡하냐고.
아니, 왜 자꾸 저기 가냐니까.
냄비에 넣는 거 아니라고. 방향이 틀렸잖아, 방향이.
아니, 그래, 거기다 놨어. 여기다 놨잖아.
우유하고 초콜릿이나 달라고. 마시멜로 몇 개나 주는 거야 도대체. 레시피 확인해. 갔어, 갔어, 갔어. 우유 넣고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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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너, 저거 빨리 줘.
자자자자. 자, 설거지 하러 가, 설거지. 자,
아이, 여기 길이 너무 좁으네.
우유, 우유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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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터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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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. 저 왼쪽 컵에, 왼쪽 컵에 담아. 왜 자꾸 이쪽으로 오는 거야 도대체. 내려놔, 내려놔. 가.
우유.
설거지하러 가, 설거지하러 가. 우유 담고 설거지하러 가. 우유 초코.
아, 우유 2개 들어갔다.
아, 진짜. <laughs> 자, 니 쪽에 버리고. 초코. 저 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. 어디다가 던지는 거야? 어디다가 던지냐고.
아니, 봐봐, 이거 막 던질 때 저기 마음대로 휙 간다니까?
아, <laughs> 우유 또 뜨끈한 우유.
아, 이거 봐! X 누르면은 각도가 바뀐다고.
아니, 이게 확실하게 잡고 있고 X만 떼라고. 네가 같이 떼니까 이상한 데 날아가는 거 아니야.
안 떼고 그냥 딱 그거 했어.
안 되고 그냥 딱 그게 뭔데? 그냥 딱 그게 뭔데 도대체.
미리 뗐어.
<laughs>
X 누르기 전에.
왜 그러냐고.
근데 X를 누를 때 누르면 같이 각도가 바뀌어.
정신 차려. 무슨 소리야 도대체.
X키에 그런 기능이 있나봐.
X를 뗄 때 날아간다고. 하나 옆에 놔둬. 여기 주고. 그래 그래, 두 개가 같이 가지.
아, 안 찢어져.
왜 같이 안 가? 왜 두 개가 같이 안 가?
안 찢어져.
초코 하나 더 주워 넣어 빨리.
던지는 거 너무 어려운데?
얘가 할 줄 알아야 돼. 요리사는 다 던져 원래. 봐봐, 각도가. 그래, 그쪽에서 하면 절대 안 맞지. 그래.
그 다음에 내 쪽에 냄비가 있을 때는 됐어. 그거 가져가고 저 위에 초코 하나 떨어졌어. 초코 주워서 윗냄비에 넣고. 그래, 꺼내고. 됐어. 두고 또 꺼내고 꺼내고.
아니, 왜 안 돼, 이거 뭐야. 아, 뭐야, 조금. 왜 안 올라가져 있어.
초코 안 넣었네. 냄비. 그래, 거기 줘. 아무 때나 줘, 아무 때나 줘. 됐어, 됐어.
<clears throat>
<laughs> 시원하게 수영 한번 하고.
아유.
우유 던져, 우유 던져. 아, 이거 800원 절대 안 되겠는데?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안 끓은 거야. 자, 이게 빨리 줘. 얘 얹어서 줘. <laughs> 그냥 놔.
아.
아니, 이거 460원이 한 개인데? 우유. 우유, 우유.
내가 이거.
컵, 컵,
아니, 여기서.
컵, 컵. 아, 젠장. 그냥 핫초코가 없어가지고. 야, 이거 안 된다.
와, 어떻게 하냐.
와, 두 개.
겨우 2.5번데.
두 개가 한 개다. 한 명이 던질 줄 몰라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이거 내가 볼 때는 훨씬 잘해야 돼. 되게 얻기는 되게 힘들어 보인다. 내가 시뮬레이션 돌려봤는데 너랑 하면 <laughs> 세 개는 좀 힘들어.
너 타임스톤 갖고 있어?
내가 미래를 봤어. 1000만 개의 미래를 봤는데 한 번도 성공 못해.
한 번도 성공한 적
둘이서는 한 번도 성공 못해.
별 3개밖에 안 됐는데도?
안 돼, 안 돼.